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입니다. 진원생명과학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진원생명과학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오늘 거래량이 터졌어요. 거래량이 터졌고, 근데 어느 한쪽에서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은 거래량이 터진 거예요. 눈치 보게 하고 있다는 소리죠. 아직 이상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기관 쪽에서 그래도 누적 수급을 좀 갖고 있는 건 그나마 괜찮은 거다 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증가한 건 무조건 좋은 겁니다. 양봉은 이십일선을 넘어갔고 육십일선에서 거의 저항 맞고 이제 두둑 맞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갭으로 떴고, 그럼 결론적으로 이제 이 갭에 오늘의 저가를 이탈하게 된다면 갭을 메꾸러 간다는 소리잖아요. 그리고 이십일선이 완전히 지금 돌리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십일선 근처까지 밀릴 수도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탈된 전저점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거기까지 일단 가고 내려왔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오늘의 갭 띄운 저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상승 가능하다. 하지만 이십일선이 누워있기 때문에, 아직 각도가 누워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더 눌림목은 줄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구월 삼일날 말씀드렸고요. 삼만 육천오십 원 넘어가면 삼만 육천오백 원 넘어가면 따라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목표치보다 이제 슈팅이 더 나온 거고, 구월 삼일 그다음에 저항대에서 맞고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얘는 다 지워버리고 텍스트 다시 쓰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는 추세선이 쉽게 말씀드리면 갭으로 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시면 돼요. 갭으로 떴으니까 이렇게 그셔서 요 추세선을 이탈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요 추세, 추세선을 이탈하게 되, 되면 얘가 요렇게 빠질 수 있는 N자형이 나오거든요. 요렇게 추세선을 이탈하면 요렇게 나오는 게 이제 조그만 N자형 삼만 오천육백 원. 그 다음에 이제 삼만 오천육백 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슈팅 나오는 구간이거든요. 요 구간이. 그러면은 여기 갭을 메꾸는 구간이 되는 거잖아요. 삼만 사천사백 원이라는 게. 그럼 육십일선 올라오거나 백이십선 올라오면 삼만 사천사백오십 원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최악에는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상승 N자형을 잡는다 그러면 요 갭부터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요게 큰 N자형이 돼요. 요게. 그러면 사만 이천팔백 원대까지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오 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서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오 분 봉상으로 말씀드리면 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이렇게. 이게 조그만 N자예요. 그러니까 요까지 올라갔을 때 여기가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 정도가 오 분 봉상이 조그만 N자예요. 넘어가기 전까지. 만약에 거래 실으면서 넘어간다면 사만 이천팔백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내려올 때도 요렇게 조그맣게 내려오는, 그러니까 요 전저점을 이탈하기 전에 요, 요렇게 조그맣게 내려오는 N자형이 요 추세선 하단 정도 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요 추세선 하단, 여기 손절 잡고 갈 라인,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손절 구간이 여기인데 여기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삼만 사천사백오십 원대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분 봉상 상하방 가르쳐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항대는 여기 이제 사만 칠백 원, 오늘 이제 고점이 사만 구백오십 원이잖아요. 요 사만 구백오십 원보다는 이제 요쪽 라인이 조금 더 저항이 강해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조금 더 올려야 되겠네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요 양봉의 시가 정도 될 것 같아요. 시가 사만 천오백 원. 만약에 올라가게 된다면 사만 천오백 원이 이제 저항이 좀 심한 라인. 그 이상으로 간다 그러면 여기 갭으로 띄운 라인 있잖아요. 요, 요 구간. 그러니까 요 양봉의 이제 시가가 되겠죠. 요 양봉의 시가면은 사만 삼천육백 원. 사만 삼천육백 원 라인이 저항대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지 라인은 여기 요 구간이 조금 더 강하겠죠. 삼만 오천삼백 원 정도 되겠네요. 요, 여기 고점을 말씀드린 거예요. 삼만 오천삼백 원이 지지 라인이 강하다. 그러니까 삼만 사천 만약에 사백오십 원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내려오게 된다면 거기 넘어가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 정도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진원생명과학은 요 정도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